조금만 있어보죠.
나오자. 멋있게 나오네.
잘 나오네.
지금 틀어놓지 뭐.
뭐 이 정도면. 자, 열두 명.
음. 아, 이렇게 모니터를 해야 돼.
음, 공지. 서른세 명. <clears throat> 마흔네 명.
이렇게 해줘. 좀 부담스럽거든, 거의.
알겠어.
자, 뭐 해볼까 그러면?
음, 자, 해봅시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테너 이동신.
안녕하세요. 락커 곽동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자, 저희는 지금 어, 양재동 소재 한 양재동 거를 어, 그렇죠.
합주실에 와 있습니다. 아유, 뭐, 합주실에 와 있습니다.
양재동 거를 어, 그렇죠.
아유, 뭐, 양재동이라고 다 아는 건 아니니까.
어, 상관없죠. 어, 양재 아니에요, 사실. 여기 자, 합정입니다.
여러분, 양재입니다. <laughs>
자, 저희가 이렇게 어, 또 어, 무더운 날씨에도 이렇게 모든 스태프 여러분들과 밴드 선생님들 다 모시고 이렇게 저희가 또 밤을 새서 연습을 하고 있는데요. 어, 어저께도 저희가 달을 못 봤어요.
네네. 아,
밤새서 연습하느라.
아, 진짜 달을 못 봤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 지하실에서 언제 나갈 수 있나 이렇게 저희는 늘 고민을 하고 여러분께 좋은 레퍼토리로 다가가기 위해서 오늘도 머리를 싸매고 우리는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 진짜 이번 공연은 정말 최고의 연주자분들이 무대를 꾸며주시기 때문에 아, 여러분들, 아, 여러분들이 걱정하시는 그 어떤 것도 다 집에 두시고 이렇게 마음과 몸으로 이렇게 오시면 신나게 즐기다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laughs>
식사하셨죠?
식사하셨나요? 저희는 방금 먹었는데요.
방금 밥을 먹었습니다.
네, 음, 저희가 화면을 볼 수가 없으니 조금 애매하긴 한데 한번 보겠습니다.
네, 제 걸로 이렇게 모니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모니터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음,
괜찮게 나오네요. 네, 생각보다. 네. <clears throat> 아, 오늘 이제 처음으로 합주를 해보는데, 어, 저희 둘이서 처음 뭐 이런 뭐 여러분들 보셨던 뭐 백화점 공연이나 뭐 이런 것들에 비해서는 훨씬 더 많은 시간과 노력에, 어, 그리고 투자를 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 처음 해보니까, 어, 뭐 사실대로 뭐 생각했던 것만큼 크게 이렇게 막 나오는 건 아니에요. 근데 이게 계속 연습을 반복하면 할수록, 네, 더욱더, 네, 굉장한, 네.
그렇죠. 저희가 또, 어, 이제 겨우 이 퍼센트 진행이 됐다고나 할까요?
네,
하지만 나머지 구십팔 퍼센트의 그 여러분이 놀라실 그 레퍼토리, 저희도 지금 손꼽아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요즘 날씨가 많이 덥죠? 아, 진짜 장난 아니게 밖에 있으면 진짜 더워서 아, 있기가 싫더라고요.
너무 더워. 정말 살인적인 더워.
그래서 어디라도 들어가서 막 찾고 하는데, 아, 여긴, 여기 합주실은 굉장히 좋고 시원하고, 예, 엄청 소리. 아, 소리가 잘 안 들리신다고요? 아, 네, 네.
아, 그래요?
아무래도 멀리 있다 보니 네, 조금 그런 게 있나 봅니다. 아, 다행히도 여기는 너무 시원하고 쾌적한 환경에서 네, 저희는 열심히 합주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음, 그렇습니다. 네. 저희는, 아, 이제 소리 잘 들리시나요? 네. 어, 여러분 보고 싶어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laughs>
뭐 갑자기 마지막 멘트를 날리고 그래. 네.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동신이가
제가, 제가 지금 소리를 풀로 질러가지고 사실 조금 정신이 없는데, 하지만 여러분을 사랑하는 마음은 변함이 없습니다. 그렇죠? 동현 씨?
아, 그렇죠. 네, 동현 씨라니요. 예, 이, 여러분 동신이가 오늘 아, 얘기해야지.
아, 이상한 걸로 이상한 주제 하지 말고. 여러분, 동현이가 이 모자를 얼마나 오랫동안 쓰고 다녔는지 아시죠?
<laughs> 아, 이 모자는 버릴 수가 없어요. 네. 어, 제가 손꼽아서 산 거기 때문에 버릴 수가 없고, 오늘, 오늘 또 동신이가 새롭게 또 모자를 하나 장만해 왔어요.
제가 모자를 하나 장만했는데요. 네. 여러분, 이 모자의 용도 궁금하지 않으세요? 아, 이 용, 용도는 팔월 십이일 다섯 시 성남아트센터 락페라 하우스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 근데 보여드릴 건데 미리 보여드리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기대하십시오. 그때 이 모자가 어떻게 변해 있는지요.
평소에 쓰고 다닐 거 괜히 거기 쓰는 거 같아요.
자,
<clears throat> 아, 요즘 방송이 끝이 나고 정말 많이 바쁘게, 네, 지금 시간이, 시간에 쫓기듯 이렇게 지금 바쁘게 달려가고 있는데,
음. 여기 수박 파시는 분 같아요. 누구예요? 흑소가 아니라 흑소 키우시는 분 같아요. 그 모자. 저기요, 제이드 홍님. 아, 지금
아마도 우리가 이걸 봤어야 된다. 그래, 근데 하나도 보지 않고 이걸 했네.
어, 저희가 이거를 읽으, 읽으면서 해야 되는데, 여러분 잘 착각하고 계세요. 이거는, 어, 그런 모자가 아닙니다. 여러분, 이거는 이거 여러분 저를, 어, 자꾸 외모 하향 평준, 평준화 시키시는데, 여러분 토요일 날 기대해 주십시오.
네, 수박 서리할 때 쓰는 모자.
제가 남은 사 일 동안 정말 살을 빼보겠습니다.
금방도 볶음밥을 먹었는데 어떻게 뺐냐. <laughs>
볶음밥, 하, 그러니까 그거 왜 먹여가지고 나를 안 먹는다고 했잖아.
먹고 해야지.
그렇지.
음. 아, 저희의 모습이 굉장히, 어, 뭔가 위태롭게 나오네요.
네, 제가 간당간당한데요, 사실 지금 <laughs> 굉장히 어색하고, 어,
<laughs> 아,
너무 잘생겼어요.
흰서님 곁이 예뻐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곁이 <laughs> 셔츠를 곁이라고 잘못 쓰신 거야.
곁이가 뭐야? 어, 뭐 겨드랑이 뭐 보였나 해서.
곁이 예쁘대요. 음. 셔츠가 괜찮다고 하네.
일단 셔츠가 하향?
음, 살 빼지 말래. 살 빼지 말라고요. 동신이 살 안 빼도 괜찮죠?
음,
네, 괜찮을 거예요. 위태롭게 고고고. 아, 저 먹을 친구 하나 영업 성공했어요. 아, 진짜요? 그날 같이 오신다고요? 감사합니다. 꼭 같이 오세요. 네, 신나는 공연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아유, 운전 중에 또 이렇게 또 저희 방송 시청을 해주시네요. 운전 중에는 굉장히 위험하니까요. 네. 아, 물론 지금이 지나면 이제 또 다른 뭐 시간에 인스타 라이브가 언제 올지 모르겠지만 조심하세요.
어? 지금이 지나면? 셋.
이 밤이
지금이 지나면으로 해야지.
<laughs> 위태롭습니다. 네, 굉장히 위태롭습니다.
여러분, 센스가 저 못 해먹겠습니다. <laughs> 센스가 안 맞아요.
굉장히 위태로워요.
<clears throat> 농담이고요. 동현이가 없으면 흑소도 없던 거 제가 잘 알죠.
<laughs> 이제 와서 수습하는.
우리, 우리 동현이는 잘 받아주질 않아요.
아, 잘 받아주는데요. 잘 받아주는데요. 어, 괜찮은 것만 받아주는 거죠. 괜찮은 것만 받아주는 거죠.
동현이가 없으면 사실 이동, 테너 이동신이 이 자리에 있겠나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있을 수 있죠. <laughs>
아, 욕 나오려고. <laughs>
아, 저도 동신이가 없었으면, 네, 카루소라, 카루소라는 명,
오, 너가 이런 말 하는 거 진짜 처음이야. 팬들 앞에서.
무슨 소리야.
진짜 이동신 없었으면이라는 그 가정을 붙인 거에 대한 정말 깊은 박수.
전 마음속으로 항상 하고 있었는데 이제야, 이제야 육성으로 이렇게 나오네.
난 마음속으로도 하고 마음 밖으로도 내고.
어, 저 그날 생일인데 동신님 축하해 주실 건가요?
누구셔?
생일이시래.
어. 올리비아 님, 아, 생일 뭐 좋죠?
네.
네, 저희가 이벤트를 한번 어, 노려볼까요?
아닙니다. 짜여진 이벤트는 저희는 그 즉석에서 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네. 누군가 또 다른 분들이 또 생일일 수도 있잖아요. 네. 그런 걸 좀 감안해서, 네, 저희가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동신님 살 많이 빠지신 것 같아요. 이분 복 받습니다.
아, 동신이 진짜 살 진짜 많이 빠졌어요.
Marry me.
처음 <laughs> 제가 처음 영상 그 사진 찍은 걸 봤는데 그때 얼굴이 굉장히 힘들어 보이더라고요. 네, 그때랑 지금이랑 비교하면 아주 핸섬해진 거죠, 진짜.
아, 그렇죠. 사실은 제가 오늘 의상이에요, 여러분. 이게 티셔츠로 따지자면 박스티인데 굉장히 펑퍼짐합니다.
아, 그, 요즘엔 굉장히 박시한 스타일이 좋기 때문에.
오늘 박시하고 락시하잖아요, 당신은.
그렇죠.
이제 저는 classy한가요? 섹시한가요? 오케이. 자, 저는 오늘 의도하고 이거 입고 왔습니다, 여러분.
네.
조금 더 빠져 보이게. 근데 오늘 먹혀 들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괜찮았어. 음, 좋아, 좋아. 어, 힘들어 보여. 서경님 등장. 어, 서경이 hi, 서경이 형님 등장. 어, 서경이 hi, 서경이 hi, hi, hi.
서경이 어딨어?
서경이 맞다는데?
어딨어, 어딨어? 권서경 어딨어?
모르겠어. 서경님 등장 뭐 이렇게 하던데? 오케이. 음, 됐어.
권서경 응답해라!
시원해 보여요. 그쵸? 흰색인데 이게 되게 나풀나풀한 게.
굉장히, 예, 나폴레옹이라는 작품이 요새 또 유행이잖아요.
네.
뮤지컬.
블루스테이지에서 제작한 나폴레옹 많은 시청 바랍니다.
원두막서 수박, 수박을 먹을까? 네, 섹시는 아닌 것 같아요. 네, 정확히 말씀해 주셨네요.
누가 누가 섹시는 아닌 것 같아요. 저 혹시 실제로 보셨나요? 연출님 아닙니다. <laughs>
함부로 말 못하는 거예요. 동신님 진짜 실물 보고 깜짝 놀랐어요.
지금 방송 지금 방송 어, 채팅창에 흑소 이모티콘이 도배되고 이모티콘이 도배되고 있는데요.
음, 맞아요.
어, 우리 흑소리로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 건 없나요? 제 것도 좀 해주세요. 먹힌 스타일. 자, 저희는 이제 또 시간이 돼서 어, 합주를
시간 하면 또 그 노래를 빼먹을 수 없죠.
어떤
그 난 기억하오 난 추억하오 소원에 져버린 오늘 그 노래 혹시 하시나요 이번에?
우리 모르겠습니다. 일단 잠깐만 킵 해놓을게요.
네. 자,
자, 이제 연습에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전에 저희가 오늘 인스타 라이브를 하고 또 드릴 말씀이 있었잖아요. 우리가 언제 또 듀엣 콘서트를 또 해보겠어요.
아, 그럼요.
또 성남에서 저희 집 앞에서, 제가 분당에 살거든요 여러분. 저희 집에서 두 정거장만 지나면 저희들의 콘서트장입니다.
네.
우리 동현 씨는 몇 정거장인가요? 한 두 시간 반 걸리죠.
네, 저는, 네, 저는 차를 타고 네, 몇 시간 가야 되죠. 네.
이 둘이 만나서 성남아트센터 오페라 하우스에서 어, 계속될 처음이자 마지막이라고 말하진 않을게요.
그럼요.
첫 단독 듀엣 콘서트를 여는데요. 팔월 십이일 다섯 시 예매는 인터파크에서 하시면 되고요.
아니, 시간이 많이 남았어요, 여러분들.
<clears throat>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았고 알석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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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야, 너 말 들으면 자꾸 헛말이 나와.
왜 이래? 아니, 자, 자리, 아직 자리도 여러분들이 차지하실 자리가 조금은 남아 있습니다.
아니, 알석 여러분 알석이 어, 음, 굉장히 레귤러하게 남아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 알석에서 우리 꼭 어, 저희가 준비해놓은 만찬 어, 꼭 즐기실 수 있기를 어, 저희는 진심으로 어, 그 말씀 드리고 싶어서 사실 이 라이브를 켰습니다.
팔월 십이일 오후 다섯 시 성남 아트센터
다섯 시 아트센터 오페라 하우스 테너 이동신과 락커 곽동현의 첫 듀엣 콘서트 웨이브
The Great Wave 함께 하시죠.
보세요!
Come on, come on!
자, 샤우팅 한번 해주시죠.
감사합니다. 저희는 연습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